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2월 26일 신명기 7장부터 9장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도 따로 질문을 만들지 못해서 바로 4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5단계 적용하기인데요. 저는 오늘 세 부분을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되는데, 먼저는 7장 2절입니다. 진멸할 것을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신명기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해서 또 말씀을 드렸지만, 이들을 진멸하라고 하는 것이 누군가가 보기에는 하나님 너무 잔인하신 거 아닌가? 사랑의 하나님 아니신가? 근데 왜 다 죽이라고 하지? 남김없이 다 죽이라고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우리가 아는 그 사랑의 하나님 이미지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신명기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지금 이웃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이들에게 조금이라도 영향을 받지 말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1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관계, 순수한 여호와 신앙을 온전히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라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들과 친하게 지내고 그들과 섞이면서 그들이 유혹을 하고 여호와를 떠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지 말라라고 하시죠. 그렇게 될 경우에 여호와께서 이들을 멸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6절에서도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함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더욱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고 철저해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을 보면서 지금 나에게 있어서 이 가나안 민족은 무엇일까? 내가 철저히 배제해야 하고 내가 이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배제해서 조금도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내가 뭔가에 빠졌을 때 하나님을 나에게서 떠나게 할 수 있는 것, 그로 인해 내가 하나님의 벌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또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지금 나에게 있어서 가나안 민족은 무엇일까? 이것을 좀 고민해 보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16절입니다. 7장 16절인데요. 여기도 이제 비슷한 말이 나오죠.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긍휼히 여길 것을 긍휼히 여겨야 한다는 거죠. 긍휼히 여길 대상이 아닌데 긍휼히 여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잘못된 긍휼은 나에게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좀 극단적인 예가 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100명을 치밀하게 연쇄살해하고 그 시체를 유기한 어떤 희대의 살인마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그래 너는 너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 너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으니까 내가 너를 공감하고 이해할게. 너는 잘못한 게 없어. 너를 둘러싼 환경이 잘못된 거고, 너의 가정 양육 환경이 불행했을 뿐이야. 너는 괜찮아. 이런 식으로 잘못된 긍휼을 베풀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 너는 제가 판사인데 예를 들어서 그 범죄자를 두고, 그래 너는 너의 잘못보다는 너는 가정 환경이 불우했고 정신과 치료를 제때 받지 못했고 너를 둘러싼 환경이 안 좋았으니까 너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다른 데 잘못이 있으니까 너는 5년형에 처한다. 너는 10년형에 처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잘못된 긍휼인 거죠. 그 사람이 5년 뒤에 10년 뒤에 출소를 하고 또 똑같은 범죄를 저지르면 무고한 희생자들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마땅히 우리가 긍휼을 베풀지 말아야 할 대상에게는 긍휼을 베풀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긍휼을 베풀게 되면 올무가 되는 거죠. 제가 만약에 이제 그런 판사였습니다. 그 범죄자를 10년형을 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그 10년 뒤에 그 범죄자가 풀려나서 또 여러 사람을 살인을 해서 잡혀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과연 사람들은 저에 대해서, 제가 내렸던 10년 전에 내렸던 판결에 대해서 과연 옳았다, 정의로웠다, 현명했다라고 판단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사형, 무기징역 이런 걸 내렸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제 제가 좀 극단적인 예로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는 긍휼을 베풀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잘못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잘했다고 옹호할 필요는 없는 거죠.
분명히 성경에서 죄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니야, 그것은 잘못된 게 아니야, 다른 거야 라고 잘못된 관용을 베풀면 안 되죠. 잘못된 긍휼을 베풀면 안 됩니다. 그래, 네가 그걸로 너무 힘들어하는구나. 네가 그게 죄인 줄 알면서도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힘들어하는구나. 괜찮아, 벗어나지 않아도 돼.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긍휼을 잘못된 방법으로 베풀면 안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 결국 그게 나에게 올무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 긍휼은 베풀 만한 것을 베풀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랑해야 될 대상이 있고 긍휼을 베풀어야 할 대상이 있지만 실수하고 잘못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기도함으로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 계속 매달리는 일도 필요하다고 여겨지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묵상을 하게 되고, 마지막 세 번째 묵상은 8장 16절입니다. 여기 보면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게 낮추고 시험하사 마침내 복을 주려고 하신다는 거죠. 이들은 그 광야에서 만나라는 기적을 경험할 때 너무 오랫동안 그 기적을 경험하니까 너무 익숙해졌고요. 이것에 대해서 너무 단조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왜 맨날 먹을 게 이거밖에 없냐? 왜 맨날 알지도 못하는 걸 우리가 자꾸 먹어야 되냐? 우리 또 다른 걸 먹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막 불평불만을 쏟았거든요. 그 기적에 대해 익숙해지니까. 근데 이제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이제 만나밖에 주실 수 없어서 만나만 주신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다른 걸 주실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서 만나만 주신 게 아니라, 그렇게 만나를 주시고 만나를 먹이셨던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지며 그 과정이 우리에게 또 시험으로서 결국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것밖에 안 주시지? 하나님이 더 능력이 있으신 분인데 왜 나한테 이것밖에 허락 안 하시지? 왜 저것은 안 주시지? 왜 이러시지? 이러시지? 불만이 생길 수 있고 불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의심이 들 수도 있죠. 하나님의 능력이 이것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시험하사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가 그 시험을 잘 통과한 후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기대했던 만큼 하나님이 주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우리가 볼 때 뭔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 같고 하나님의 손이 작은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등 돌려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쏟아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데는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을 믿고 결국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겸손하게 낮추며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분히 풍족하게 채워주시며 우리를 가장 행복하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있다면 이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묵상하며 이것으로 인해서 그 어려움을 견디기가 어렵겠죠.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멀리 있는 법보다 눈앞에 주먹이 더 무섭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런 상황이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 당장 눈앞에 뭔가 어려움과 위협이 있을지라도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능력이 무궁무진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시고 이렇게 주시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려움을 잘 견뎌보자, 이런 생각과 묵상들을 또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